네, 네, 안녕하세요. 입영작 훈련. 오늘은 패턴 팔, 팔에 나오는 to 플러스 동사원형 공식을 사용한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과 관계되어 있는 예문 연습을 같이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이어서 육 번부터 해서 십 번까지 문장을 가지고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을 보시면은 그들은 떠났어 일하지 않기 위하여 되죠. 그죠? 자, 이 문장을 이렇게 시작합시다. 그들은 떠난다. They leave. 그죠? They leave라고 쓰면 현재 시제 문장 적었습니다. 아, 특히 이 leave라는 동사는요. Leave, left, left. 떠나다, 떠났다, 떠났다. 현재, 과거, 과거분사 동사가 이렇게 변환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착안해서 위의 문장을 가지고 과거 시의 문장으로 바꿔볼까요? They left. 네, 그들은 과거에 떠났네요. 어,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떠났죠? 그럼 만약에 일하기 위해서 떠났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런 경우는 they left to work 하면 되겠죠? 네, 그들은 일을 하기 위해서 떠났다면은 to work가 부사적용법의 목적의 의미를 담고 있죠. 다시 이 문장을 가지고 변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일하지 않기 위해서죠. 그럴 경우는 부정어 not을 어디에 붙인다? They left를 적으시고 바로 to 앞에 붙이죠. Not to work. 이렇게 영작하시면 돼요. 그죠? Not to work. 그죠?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not을 반드시 to 앞에다가 적어라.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볼까요? 앞에 거는 빈칸에 left죠? 네, left를 빈칸에 채우시고 뒤에는 또 not도 한번 적고 뒤에 work를 적으면 교재에서 원하는 정답이 되죠. 그죠? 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칠 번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은 나는 춤을 췄어 망치지 않기 위해 그의 파티를 이렇게 했죠. 그죠? 자, 이거는 I dance. 나는 춤을 춰. 자, 현재 시제 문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과거로 바꿔볼까요?
I danced. Dance라는 동사는 규칙 변화이기 때문에 그냥 과거 동사에는 이렇게 d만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망치지 않기 위해서인데 망치기 위해서라는 뜻을 갖는 문장으로 해볼까요? I danced to. 망치다라는 단어는 영어에서 ruin, ruin. R U I N이군요. ruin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망치답니다. 무엇을 망쳐요? 그 사람의 파티를 망치기 위해서 춤을 췄네요. 자, 그러면 I danced to ruin. 그의 하면 he의 소유격 his가 필요하겠죠. 그죠? 예. He의 소유격 his를 적고 party 적으면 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의 파티를 망치기 위해서 내가 춤을 췄다는 말로 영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건 교재에서 원하는 답이 아니죠. 교재에서는 그의 파티를 망치지 않기 위해서 춤을 췄으니까 다시 to부정사를 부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I danced 적으시고 역시 not to, not to ruin his party 이렇게 하면 to부정사를 부정하는 not이 바로 to 앞에 이렇게 위치해 있죠. 그죠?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 교재에서 원하는 빈칸 한번 채워볼까요? 앞에 거는 danced를 적으시고 뒤에는 not을 한번 적고 to도 적고 그리고 맨 뒤에는 party 적으시면 정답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얼마든지 또 이름이 변형이 가능한데 특히 그 소유격 대명사 있잖아요. 이 부분 얼마든지 다르게 바꿀 수 있죠. 우리 교재에서 원하는 것은 그, 그 사람이지만은 만약에 당신의 하면은 your party 이렇게 바꾸면 되겠고 그녀의 파티 같으면 her party죠. 그죠? 우리들의 파티 같으면은 our이 되겠고 그들의 파티 같으면 이렇게 thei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얼마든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칠 번도 한번 같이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팔 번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팔 번은 어떤 문장인가요? 너는 노래하고 있니? 도와주기 위해 불쌍한 아이들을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이거는 좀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합시다. 어, you sing. 너는 노래 불러? 너는 노래한다? 네, you sing. 저기 있는 현재형 문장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다시 확장할게요. 너는 현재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현재 진행이기 때문에 you are singing이라고 되겠죠? 그러면 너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라는 진행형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you가 이인칭 대명사이기 때문에 비동사의 현재형은 are를 적죠. 그죠? 네. 다시 이 문장을 확장할까요? 너는 도와주기 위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you are singing 적고 to help라면 되겠죠. 누군지 모르겠지만 도와주기 위해서 너는 노래를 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또 문장을 확장시켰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요? 어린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당신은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다. 이 문장으로 확장해 볼까요? 자, 확장 들어갑니다. You are singing to help하고 children 하면 되겠죠? 네. 너는 어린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야 라고 또 문장을 확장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린아이들 앞에, 여기 앞에 형용사 불쌍한이라는 뜻을 갖는 형용사가 뭐예요? poor이죠. 네, 불쌍한 어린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너는 노래를 부르고 있어. 그 문장을 또 확장해 볼까요? You are singing to help 적으시고 형용사 이렇게 poor를 적고 뒤에다가 children 하면 완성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다시 우리가 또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문장이 지금 정답이 아니고 물음표를 붙였으니까 이 문장을 가지고 의문문으로 바꾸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현재 진행 패턴의 이 평서문을 의문으로 바꾸면 앞에 있는 주어와 비동사를 자리를 살짝 바꾸고 난 다음에 뒤에다가 물음표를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위에서 최종적인 정답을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꿔버리면요, 이렇게 되겠죠? Are you? Are you? Are you singing to help하고 poor children 맞습니까? 네. Are you singing to help poor children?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 교재의 빈칸을 완성해 봐야겠죠? 그럼 맨 앞에 거는 are를 적으세요. you는 나와 있나요? 그 다음에는 singing을 적고요. to는 나와 있고 네, help를 적으세요. 그리고 poor도 나와 있고 children 적으면 완성되는 거죠. 쉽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전개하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자, 구 번 해볼까요? 구 번은 뭐예요? 그는 달리고 있니 가기 위해 그 공원에 되어 있죠. 자, 이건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He runs 합시다. He runs. Run은 달리다인데 he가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현재 동사 run에 s 붙여죠. 그죠? 네, 자, 됐습니다. 그럼 다시 문장을 가지고 그는 지금 현재 달리고 있는 중이야. 어떻게 할까요? He, he is죠. 그리고 running 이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했지만은 run이라는 동사는 철자가요, 하나의 단 모음과 단 자음으로 끝나거든요. 이럴 경우는 진행 패턴에 ing를 붙일 때는요, 뒤에다가 반드시 여기에 자음을 한 번 더 중복해서 써주시고 난 다음에 ing를 표기해 주셔야 됩니다. 네, 영작할 때 조심하세요. 아무튼 그는 지금 달리고 있는 중이라는 진행형 패턴으로 바꿨죠. 그러면 그가 왜 달리고 있는 중이죠? 어딘가에 가기 위해서죠. 어, 다시 말을 확장하겠습니다. He is running to go 하면 되겠죠. 예, 가기 위해서 그 사람이 달려가고 있는 중이다. 또 말을 확장했습니다. 어디로 가죠? 그 공원이죠. 또 말을 확장할게요. He is running to go를 적으시고 어디를 향해서라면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to가 필요하죠. to를 적고 그리고 그 공원, 그라는 의미를 갖는 정관사 the를 적고 공원, park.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He is running to go to the park. 그래서 또 문장이 확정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또 정답이 아니지요. 의문문으로 바꿔야겠죠. 그죠? 그는 그 공원에 가기 위해서 달리고 있니? 그럼 어떻게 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있는 주어 he랑 비동사 is를 자리를 살짝 바꿔서 뒤에다 물음표를 붙이면 의문이 완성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하겠습니다. Is he? Is he running? To go to the park. 그리고 뒤에 물음표 붙이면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하면 아마 정답이 완성됐을 거예요. 빈칸 볼까요? 앞에 거는 예, is를 적으세요. he는 나와 있죠? 어, 그 다음에는 running을 적고요. 그 다음에 to는 나와 있죠? 네, 빈칸에 또 go를 적으세요. go를 적고. 또 빈칸 있습니까? 네, 맨 위에 park가 있죠. 그죠? 네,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차근차근하게 확장하면 재미가 있잖아요. 그죠? 어, 처음부터 한꺼번에 완벽한 문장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십 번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은 어떤 문장일까요?
자, 십 번 같이 해볼까요? 십 번은 그들은 옮기고 있니? 이 상자를 도와주기 위해 너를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역시 의문인데 어디부터 같이 시작할까요? 십 번은 이렇게 시작합시다. 십 번은 주어가 they입니까? They move. 네. Move 동사. Move가 옮기다는 뜻이거든요. 그들은 옮겨. 네, 옮긴다는 현재 시의 문장을 해봤습니다. 다시 이 문장을 가지고 they are moving 했습니다. 아, 조심해야 될 것은요. 역시 move라는 단어도요. ing 형태를 붙을 때는 move라는 동사원형 자체에다가 이렇게 ing를 붙이면 안 됩니다. 이를 반드시 요걸 빼시고 이렇게 moving를 적어야 됩니다. 그들은 어, 옮기고 있는 중이야. 자, 이렇게 문장을 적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그들이 옮기고 있는 중이지요? 이 상자 아닙니까? 그러면 다시 they are moving을 적고요. 이 상자니까 this box가 되겠죠. 네, they are moving, they are moving this box입니다. 그죠? They are moving this box를 문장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뭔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 상자를 옮기고 있는 중이다 말 아닙니까? 그 말 확장하겠습니다. They are moving this box를 적고 도와주기 위하여 하면 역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의 의미를 담고 있는 to help를 뒤에다 확장해서 영작하시면 되겠죠. 그럼 다시 또 누구를 도와주죠? 너를, 당신을이죠. 그럼 또 말을 확장하겠습니다. They are moving this box to help. 당신입니까? 예, you가 되겠죠. 예, 이렇게 하면은 you라는 그 목적격 대명사는 바로 앞에 있는 이 help라는 동사에 대해서 또 목적 역할하는 그런 말을 볼 수 있죠. 예, 당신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들은 이 상자를 옮기고 있는 중이다라는 현재 진행의 문장을 또 확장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최종적인 답이 아니잖아요. 역시 의문을 바꾸면은 앞에 있는 they랑 비동사 are를 자리를 바꾸고 뒤에다가 물음표를 붙여야겠죠. 그죠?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Are they, are they, are they, are they 하고 뒤에 moving 적죠. 그리고 This box를 적으시고 to, to help를 적죠. To 다음에 help 적고 you 적고 뒤에다가 물음표 이렇게 하면은 최종적으로 의문문이 완성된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이제 빈칸을 보세요. 어, 교재에서 원하는 답은요. 아, 앞에 빈칸에 먼저 R을 적어야겠죠. A는 대문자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moving이죠. 그죠? Moving을 적어주시고죠. 그리고 this box 나와 있죠. 그러면 뒤에는 이렇게 to help를 채워주시면 교재에서 원하는 그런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죠? 예. 하여튼 오늘은 차근차근하게 해서 진행형 패턴으로 선생님이 문장을 확장시켰다가 의문이기 때문에 be동사하고 주어를 자리를 살짝 바꾼 다음에 뒤에 물음표 붙이는 거. 그 방법을 오늘 가지고 영작을 해봤습니다. 그죠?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나머지 남아있는 십일 번에서 십오 번 영작 다음 시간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